어, 노인은 어떤 존재일까요? 노인은 시민입니다. 시민은 자신의 권리와 의무를 가진 존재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또 노인은 선배입니다. 더 많은 세월을 살아왔고 더 많은 지혜와 경륜을 가진 존재라고 우리가 아, 이야기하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노인이라는 존재를 선배시민이라고 아, 호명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선배시민은 어떠한 상상을 할까요? 어떠한 생각을 할까요? 그리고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저는 이것을 세 가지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선배시민은 생각합니다. 두 번째, 선배시민은 실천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선배시민은 정책을 하는 존재라고 여러분들 앞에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선배시민은 생각합니다. 어떤 생각을 할까요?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떤 존재인가? 이런 질문들을 던지겠죠. 두 번째, 선배 시민은 실천합니다. 어떤 실천을 하기 위한 질문을 던질까요? 더 나은 나, 더 나은 지역, 더 나은 국가가 되기 위해 나는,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가? 내 공간에서 나다운 실천은 무엇인가? 자, 마지막으로 선배 시민은 정책에 참여합니다. 이를 위해서 묻습니다. 인간다운 삶을 가능하게 하는 정책은 무엇인가? 이 사회가, 이 세대가, 우리의 후배들이 지속 가능하게 하는 제도와 구조는 어떤 것인가? 선배 시민은 이것을 물으면서 구체적인 정책에 참여하기 시작하겠죠. 자, 선배 시민은 이런 물음과 그리고 이러한 공동체를 상상하면서 실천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얘기를 하죠. 선배 시민 공동체를 디자인하다. 자, 선배 시민들의 디자인하는 이상이 일상이 되는 그 공동체를 여러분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배 시민들의 생각에 대해 알아봅니다. 선배 시민들의 생각은 이천십육 년 시작된 선배 시민 대학에서 영글었습니다. 이곳에서 노인들은 선배 시민이 무엇인지를 학습하고 소통했습니다.
선배 시민대학을 공부하기 전에는 그냥 나이 많은 노인, 에, 그저 어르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노인이라고만 생각을 하고 지냈었는데, 선배 시민대학에 가서 인문학 강의를 듣고 나니까 나는 누구인가 나를 인식하게 됐고, 그리고 이 사회를 보는 시각이 달라지고, 그리고 내가 여기서 할 수 있는 일이 떠올라서 전보다는 눈이 달라지고 귀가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졌습니다.
선배 시민은 불쌍한 사람을 돕는 것에 더해 공동체를 바꾸는 실천을 시작했습니다. 불쌍한 사람을 돕는 것에 초점을 두었던 선배 시민 자원봉사는 이제 내용이 바뀌기 시작한 것이죠. 지역과 사회를 바꾸기 위한 실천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개인 건강만이 아니라 생활체육시설을 돌보기 시작했습니다. 선배 시민들은 후배 시민들을 만나러 대학교에도 갔습니다. 그곳에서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너희들을 응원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각종 사회 문제에도 관심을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문제냐면 어, 쓰레기 문제, 환경이죠. 환경 문제가 있어서 그 문제를 하는데 우리가 먼저 수범을 해서 교육을 하고 실천하고 또 지역에 반영을 해서 하루아침에 자연환경이 바뀌어졌다는 것. 그것이 큰 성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복지 사각지대에 눈물 흘리는 시민을 발굴하자. 그래가지고 우리는 평범한 시민 생활을 같이 하고 있으니까 우리의 이웃에, 우리의 동네, 우리 평택시에 차상위권이나 혹은 복지 사각지대에서 몰라서 탄식하고 눈물 흘리는 사람들을 찾기 시작해서 시작한 거가, 그럼 복지 문제만 가지고 다 행복할 수가 있느냐? 문화도 어, 시민을 행복하게 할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공해 문제도 해결돼야 시민이 행복하다. 경제 문제는 말할 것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모든 전반적인 걸 우리가 시민이 고통당하고 어려움 당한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종합적으로 해가지고 시정건의를 올렸어요. 그랬더니 시에서 아주 중요한 걸로 다뤄서 아, 그런 거를 해결해줘야 시민이 행복하구나 해서 평택시에서 성실하게 그 모든 건들을 해결해주기 시작했어요.
선배 시민들은 이천십구 년 구월 어느 날 전주에 모여들었습니다. 전주에서 일어난 쪽방거주 세 명의 노인화재 사망사고와 북한 이탈 두 모자의 아사 사건을 주제로 토론을 시작했습니다. 우리 이웃의 불행한 사례를 들어서 그 원인과 대안을 찾아보기 시작한 것이죠. 모둠 토론을 진행하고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지역총회와 정책대회를 이 자리에서 계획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를 휩쓸었습니다. 선배 시민들의 활동은 움츠러들었을까요? 결코 아닙니다. 선배 시민은 코로나십구에 맞서 토론을 시작했습니다. 열네 개 지역에서 지역총회를 시작한 것이죠.
선배 시민 천여 명이 온 오프라인으로 지역 맞춤 정책 제안, 선배 시민 활동 사례 나눔 등을 진행했고 오백일 개의 선배 시민 활동 사례가 나눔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동안 돌봄의 대상이었고 수혜자였던 그런 어르신들이 이제는 돌봄의 수혜자가 아니라 돌봄의 주체로서 후배와 또 후배, 후배 시민들과 또 공동체를 위해서 함께 정책을 생각하기도 하고 또 토론하기도 하고 제안하기도 하면서 국가와 공동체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는 모든 과정이기 때문에 필요하기도 하고요. 이 과정을 통해서 또 선배 시민들도 또 발전하기도 하고 서로 행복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인간은 끊임없이 자기의 존재의 의미를 물으면서 공동체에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실천하려고 하는 존재. 저는 이것을 실존적인 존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을 우리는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자기 목소리로 공동체에 참여하는 존재. 저는 인간은 끊임없이 공동체에 자기의 목소리를 물으면서 성찰하면서 더 나은 공동체, 더 당당한 시민들을 상상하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노인은 선배 시민이 되었습니다. 선배 시민은 돌봄의 대상에서 돌보는 주체로, 그리고 나와 내 가족만이 아니라 나의 이웃, 나의 동료, 더 나아가면 후배 시민들, 그리고 국가와 공동체를 고민하는 존재이어야 합니다. 이것이 시민입니다. 이것이 선배 시민입니다. 노인은 더 이상 늙은 사람이 아니라 지혜로운 사람이고, 그리고 공동체의 길을 내는 존재입니다.